요셉의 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꿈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우리 무의식 속의 꿈, 내 안에서 내인성 꿈이 아니라 밖에서 외인성 꿈이라고 지칭하는데, 밖에서 어떤 원인에 의해서 꿈을 꾸게 하는 거죠. 특별히 창세기에 나오는 꿈 얘기는 대부분 하나님께서 원인자가 되어서 하나님이 직접 꿈을 꾸게 하시는 겁니다. 그 꿈을 요셉이 꾸고 그 꿈 때문에 꼭 그 전체는 아니겠지만 그 꿈이 빌미가 돼서 형들에게 미움을 받고 지금 형들에게 보호를 받아야 되는데 오히려 형들에게 의해서 노예로 팔려버렸어요. 그래서 먼 나라 이집트에 왔는데 이집트에 상당히 권력이 있는 왕의 친위부대 대장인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오게 됩니다. 거기서 열심히 했더니 그 종을 보디발이 존귀 여겼던지 착하게 여겼던지 쓸만하다 여겼던지 아무튼 좋게 여기셔서 가정의 모든 일을 맡겨주는 총무 역할을 하게 해요. 근데 그 부인이 요셉을 이렇게 범하려고 할 때 요셉이 오히려 거부하고 그 거부한 과정 속에 옷을 뺏기게 되고 그것을 빌미 삼아서 그 여주인이 이 종놈이 나를 범하려고 했다고 주인에게 이제 고발하죠. 알리지요. 그래서 주인이 분노하고 노해서 감옥에 가두었다. 거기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살까 거기서? 형들에게 팔려서 종으로 왔어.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뭔가 희망이 보이려고 하는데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혀 있어. 감옥에 갇혀 있는 동안에 또 왕의 신하 두 명이, 여기는 술 맡은 관원장, 떡 굽는 관원장에 표현된 두 사람이 와 있어. 근데 그 주인 보디발이 하는 말이, 야, 너가 저 사람들 섬겨 그러는 거야. 같은 죄수인데 그러잖아요. 왜 내가 섬겨야 되느냐? 또 억울함이 있는 거지. 지금 요셉은 어디를 가든지 어려움이 있고 억울함이 있어요. 이때 요셉이 어떻게 행해야 될까 하는 것이고요. 꿈을 주신 하나님께서 왜 요셉을 이렇게 자꾸 힘들게 하실까 하는 생각도 해볼 수 있겠고, 하나님이 꿈을 주시면 그 꿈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꿈을 선포하고 그 꿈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꿈을 실행하라고 제가 2주에 설교했는데, 하나님이 주신 꿈이니까 하나님이 이루시면 될 건데 왜 이렇게 계속해서 어려움을 주실까 생각해 보면, 꿈을 주신 하나님께서 그 꿈을 이루는데 그 꿈을 이루는 사람이 그 꿈을 이룰 만큼의 성장과 성숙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싶은 거예요. 다시 요셉으로 돌아오면, 요셉 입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꾸는데 그 꿈을 이루는 과정 속에 요셉이 감당해야 될 몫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꿈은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고 어떤 과정을 통해서 성취되는 것이다. 오늘 본문은 그 과정을 얘기하고 있어요. 요셉의 모습 속에 첫 번째는 뭐냐 했을 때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다. 꽉 막혀 있잖아요. 어디 가도 출구가 없어. 가는 곳마다 억울함을 당해. 그때 요셉이 꿈을 해석해 주는데 이렇게 말해요. 8절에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꿈을 주시는 분도 꿈을 해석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랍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이 꿈을 주시고 하나님이 꿈을 해석하게 하셨다는 말은 요셉의 삶의 주도권이 요셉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막 계획을 세우고 내가 막 땀을 흘리고 내가 사람을 만나고 내가 열심을 내지만 사실 내 인생의 주도권이 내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있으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돼요. 우리는 나도 모르게 돈을 바라보고 명예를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봅니다. 그게 잘못된 거냐? 그렇지 않아요. 그게 본능이라는 거예요. 네. 죄의 속성이고 죄 가운데 있는 우리는 본래 죄인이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그렇게 바라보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은 의도적으로 어떤 힘에 의해서 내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말이기도 해요. 제가 TV에서 그런 실험을 한 적이 있지요. 미인이 지나가면, 그 남자든 여자든지 미인이 지나가면 사람들이 자동적으로 다 쳐다봐요. 그걸 이제 카메라가 잡고 있잖아요. 실험을 해야 되니까. 근데 심지어는 이제 남자 미남이 지나가고 여자 미인이 지나가는데 여자 아주 예쁜 여자가 지나가니까 심지어는 데이트하던 남자도 쳐다봐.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뒤통수를 한 대 맞겠지요.
근데 그 원인이 있다는 거지. 시각적인 것이 하나 있고요. 더 본질적으로 우리의 본성이, 우리의 마음의 뇌 구조가 아름다운 곳을 보면 그쪽으로 시선이 쏠리게 돼 있다는 거예요. 자동적으로. 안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아, 내가 여자친구가 있으니까 의도적으로 안 보게 해야 되겠죠. 똑같은 거다. 나도 모르게 자동적으로 돈을 따라가게 돼 있어. 돈을 보게 돼 있어. 권력에 눈이 가게 돼 있어. 그때 의도적으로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 이 믿음이 뭐냐 그랬을 때 제가 믿음을 설명할 때 제일 잘 쓰는 단어가 믿음은 주인 바꾸기. 내가 주인이었는데 내 주인을 예수님 바꾸는 거죠. 우리 예수를 구주로 영접했다 그럴 때 그 단어를 정확히 이해하셔야 돼요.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분이야. 구할 구자를 써요. 주자는 주인 주자를 써요. 그러니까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분이시고 동시에 내 주인이라는 거예요. 어떤 주인이야? 생각의 주인이야. 내 감성의 주인이야. 내 인생의 주인이야. 근데 화가 나면 우리는 누가 주인이 돼? 내가 되죠. 화가 나면 하나님이 안 보여. 의식도 안 해. 그냥 내 감정을 쏟아내는 거죠. 아, 그게 믿음의 모습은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은 주인 바꾸기다. 믿음은 지피지기라고. 믿음은 상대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고 나를 아는 것이고, 나를 제대로 알아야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것이고, 그래서 나를 알고 저피, 상대방을 아는 것. 그거는 뭐 회사에서 그렇고 가정에서도 다 그러죠. 그러니까 내가 만나고 싶은 하나님이 있어. 그러죠? 제가 지금 이게 방송되고 있긴 한데 <laughs> 제가 지금 어금니를 뽑았어요. 그러니까 발음이 세니까 막 애를 써. 지금 설교하면서 저는 나름대로. 그러면 제가 생각은 하나님 치아를 빨리 어떻게 해주세요. 이 하나님 만나고 싶은 거예요. 다른 건 안 보여. 치아가 아프면. 배가 아프면 어떻게? 하나님 다른 건 모르겠고 배 아픈 것을 좀 해결해 주세요. 돈이 없으면 다 안 보여. 하나님은 돈만 좀 어떻게 해주세요. 이렇게 한다는 거죠. 아, 왜 그럴까? 내가 그게 필요하기 때문에.
내가 만나고 싶은 하나님인 거지. 근데 반대로 하나님도 만나고 싶은 내가 있는 거야. 야, 너 돈만 구하지 말고 내가 만나고 싶은 너는 어떤 존재인지 좀 생각해 봐라. 이런 거야. 하나님 나를 어떤 사람을 만나고 싶을까? 막 화내는 나를 만나고 싶을까? 맨날 이기적으로 행동하는 나를 만나고 싶을까? 아니면 예수님의 마음으로 넓게 좀 가진 나를 만나고 싶을까? 그렇게 보면 신앙은 지피지기야. 하나님을 알고 나를 알고, 나를 알고 하나님을 알고. 그리고 신앙은, 오늘 주제로 가면 신앙은 시선 돌리기. 내 시선이 자꾸 세상으로 가. 내 시선이 자꾸 돈으로 가. 내 시선이 자꾸 명예로 가. 그때 의도적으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려야 한다. 하나님께 시선을 돌리지 않으면 우리는 보는 대로 갑니다. 보는 것이 생각이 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가는 거예요. 오늘 이 요셉은 꿈을 꾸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꿈을 해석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모든 그 말을 다시 보면 내 인생의 주도권은 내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보세요. 문제가 있어. 문제를 바라볼 수밖에 없어. 사실은. 문제를 직시하되 그 문제만 바라보면요, 문제가 더 커져요. 더 낙심이 돼요. 근데 그 문제를 직시하되 외면하면 안 돼요. 직시하되 그 문제를 해결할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자식이 말을 안 들어. 그러면 자식의 그 모습을 우리는 직시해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자식을 새롭게 만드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겠죠. 저와 여러분 생각할 게 그런 거야. 그러니까 고난 중에 있다고 다 절망하지 않아요. 또 고난 중에 있다고 다 성숙해지지 않아요. 그때 어떻게 반응에 따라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때 우리가 첫 번째 해야 할 일은 뭐냐 그랬을 때 내가 뭘 하려고 하기 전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다. 그 말을 뒤집어 보면 하나님의 말씀의 빛으로 나를 비춰보는 거예요. 꿈을 이루려면 반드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해 주는 것은 환경에 믿음으로 반응해요. 지금 요셉의 환경은 엉망이잖아요. 감옥 속에 갇혀 있고, 근데 억울하게 갇혀 있고, 오늘 이제 술 맡은 관원장에 나가게 되니까 당신이 나가게 되거든 내게 나를 기억해 주셔서 내게 은혜를 베푸셔서 내 사정을 잘 왕에게 말해가지고 풀려나게 해주세요 얘기하잖아요.
요셉이 할 수 있는 게 없어. 감옥 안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그곳의 환경이 절망스러우니까 낙심하고 불평하고 지내지 않고 그 환경 속에서 또 하나님을 바라보며 뭔가를 하고 있어. 시중 들어와 그러니까 아, 무슨 나도 죄인 너도 죄인 나는 억울하게 왔는데 왜 내가 시중 들어야 돼? 라고 생각하지 않고 아, 시중 들 수 있음에 오히려 감사합니다. 그 시중 드는 일 자체가 감사한 일이 아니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뭔가 계획하고 계실 것을 기대하며 일했다. 그런 의미예요. 환경이 힘들다고 도망가면 안 돼요. 제일 결혼에 실패할 확률이 많은 결혼이 도피성 결혼이에요. 너무 힘들어. 그냥 결혼을 해야지. 결혼하는 경우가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도피하면 안 돼요. 가정, 도피하면 안 돼요. 직장도 도피하면 안 돼요. 항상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 안에서 도망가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곳에서 믿음으로 반응을 해요. 근데 그 과정을 겪지 않으면 다른 장소에 가면 또 그 일이 있어요. 그걸 이겨내야 되는 것이죠. 저 여러분들 그 생각을 하셔야 돼. 내 환경이 어떠한가 분별할 수 있어야 하고요. 그 환경에서 내가 어떻게 믿음으로 반응할까. 그 정호승 산문집에 우리가 어느 별에서라는 산문집이 있는데요. 우리가 어느 별에서라는 시도 있고요. 그걸 안치환 씨가 노래로 만들어서 부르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그 산문집에 그렇게 나와요. 고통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는 한 방법이다. 그런 사랑이 어디 있어? 고통이 사랑이라니. 그죠? 네, 그래서 그런 얘기예요. 자연 생태계에서 금붕어가 알을 한꺼번에 1만 개 이상을 낳는다 그래요. 왜? 막 잡아먹는 것이 고기도 많으니까. 많이 알을 까야 그 중에 얼마가 생존하는 것이죠. 어항 속에 놔둔 자 금붕어를, 그러면 그 금붕어는 알을 30%밖에 안 깐다. 안 나. 왜? 안전하니까. 그 어항 속에는 고통이라고 하는 환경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게 주어진 환경이 혹시 어려움이 있거든 외면하고 도망가려고 하지 마시고 그곳에서 믿음으로 반응해야 합니다. 그 과정을 반드시 겪어야 진정한 승리자가 되는 것이고 성숙한 인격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 보시 기뻐할 만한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감옥에 있어, 억울하게 갇혀 있어, 그래서 투덜거리고 불평하고 살았으면 요셉은 아무것도 이룰 수 없어. 우리 환경이 혹시 힘들거든 더더욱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그 믿음으로 반응한 과정 속에서 특별히 영적인 예민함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그러잖아요. 그 요셉이 어느 날 아침에 왔더니 두 사람이 근심빛이 있어. 얼굴에 어두운 그림자가 있어. 왜 그러신가요? 라고 물어보잖아요. 그냥 지나가지 않고 따뜻한 마음으로 그 사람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예민함이 없었으면 그냥 지나갔겠죠. 내 인생이 내가 억울한데 누구를 지금 바라보며 누구에게 대화를 걸며 누구를 위로하겠어요. 근데 주의 시선으로 보니, 따뜻한 마음으로 보니 그 근심빛이 보였던 것이고, 그래서 물어보잖아요. 왜 그렇게 얼굴이 어둡습니까? 꿈을 꿨는데 꿈이 너무 안 좋아. 그랬더니 그래요? 자기의 꿈을 얘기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꿈을 해석할 거예요. 요셉은 계속해서 지금 자기를 드러내지 않아요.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이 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꿈을 해석해 줍니다. 그 꿈대로 되는 건데, 저 여러분들이 이제 명절이니까 우리 교인들도 좀 가신 분도 계시고 또 이렇게 오신 분도 계시고 그러는데 사람을 많이 만나잖아요. 그래도 우리는 봐, 타고 온 차가 비싼 차야. 너 출세했네. 이렇게 타고 온 차뿐만 아니라 입는 옷이 보통 옷이 아니야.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좀 옷을 살까 어쩔까 하다가 뭐 너 세련되게 옷 입었네? 우리가 일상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게 보지 마시고 예수님의 시선으로 볼 수 있기 원합니다. 숨겨진 그 마음속의 그늘, 발버둥치는 그 마음속의 아픔들 우리가 알아차리고 위로할 수 있어야 하고 소망을 줄 수 있어야 하고, 그것이 진정으로 영적인 예민함이 없으면 불가능한 일이에요. 환경의 믿음으로 반응하되 특별히 영적인 예민함에 있어서 사람들을 터치해 줄 때 놀랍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그럼 내가 그 사람을 위로하면 그 사람이 나를 좋게 생각할까, 좋게 반응할까는 다른 문제예요. 나는 기껏 속 마음을 알아차리고 이렇게 위로했더니 막 폼을 잡아. 잘났다고. 그럼 어떻게 해? 당해줘야지. 기분 나쁘다고 거기서 업어치기 하면 안 돼. 끝까지 당신을 인정하고 그 사람을 세워주셔야 돼요. 그러면 그 사람 날 기억할까? 오늘 본문은 기억하지 않았다고.
오늘 마지막 본문이 슬프잖아요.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잊었더라. 지금 12년 정도 이렇게 지났거든요. 노예 생활, 이렇게 종으로 산 지가. 그리고 감옥에 갇혀 있어요. 그런데 이때 드디어 나갈 수 있겠어 그랬는데 잊어버렸어. 무려 몇 년 동안? 2년 동안 더 기다려야 돼. 2년 동안. 이 기억하다는 단어가요, 조금 우리가 살펴볼 단어인데, 자카르라는 자카르. 자크르 옷이 아니고 자카르. 제가 이게 얘기하는 이유가 있어요. 특별한 단어를 생각할 때 제가 성경 원어를 얘기합니다. 기억하시라고. 이 기억이란 단어는 아이큐가 좋아서 기억한다는 의미가 아니야. 이때 기억이라는 단어는 하나님께서 나를 그래서 노아를 기억하시고 노아를 기억하신 이후에 물이 빠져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기억하시고 후손들에게 왕위를 있게 하셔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기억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셔요. 기억이란 말은 돌봄까지 행함까지 포함하는 거예요. 기억한다. 어떻게 기억이 가능할까? 그래서 머리가 좋아서 기억한 게 아니고 마음이 따라야 기억하는 것이다. 마음이. 오늘 14절 한번 볼까요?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나를 기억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 내 사정을 바로 왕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셨어요. 헤세드란다. 그러니까 기억이란 단어하고 헤세드란 단어가 사실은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내가 그를 긍휼히 여기면, 내가 그를 사랑하면, 내가 그를 좋게 여기면 기억이 되는 거고, 내가 그에게 은혜를 베풀지 않으면 기억할 수 없는 거라는 거예요. 드디어 기회가 왔어, 요셉에게. 근데 잊힌 바 됐. 그 얘기를 뒤집어 보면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 나를 잊지 않으시고 나를 기억하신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이 요셉을 기억하심으로 나중에 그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기억이라는 기억. 자, 우리가 오늘 본문 속에서 생각해야 할 것이 그 기억을 하지 못할 때 우리가 어떻게 살까? 그럴 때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소망 중에 인내하는 거예요. 소망 중에 인내하는 거다.
신앙은 기다림이에요. 어떻게 기다려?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어떻게 기다려? 환경에서 믿음으로 반응하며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리지 않고 이루어진 건 없어요. 다 때가 있어야 돼요. 기다림이 필요한데 어떻게 기다릴까? 그럴 때에 누가 나를 잊어버려도, 누가 내 은혜를 잊어버려도, 누가 내가 베푼 선행을 잊어버려도 우리는 소망 중에 기다려야 되는 것이다. 어떤 곳에서? 감옥 같은 현실 속에서. 그럼 어디까지 기다려야 될까? 어디까지? 그죠? 솔직하게 아무리 힘들어도요, 하나님께서 사인을 주셔서 너 3년 후에 잘 될 거야. 그리고 3년 버틸 수 있습니다. 1년 후에 나를 좋게 하실 하나님인데 1년 후에 된다는 사실을 모르면 그 1년이 너무 힘든 거예요. 시간은 짧지만 1년 후를 모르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기간이 언제일까? 기간이 언제일까? 그래서 그 행복한 동행이라는 월간지가 있는데요. 2013년 3월호에 그런 얘기가 실립니다. 보석 감정사가 굉장히 뛰어난 감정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리고 이렇게 뭐 세공도 잘하고 그런 분이 있는데, 그때 그의 이제 제자가 들어와서 감정을 배우려고 그래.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에게 보석을 하나 줘요. 야, 이 보석 좀 관찰해 봐라. 그래서 열심히 관찰을 해. 하루 갔어. 일주일 갔어. 그러니까 그래도 아무 일 안 시키니까, 아니 어떻게 하시는지 알려주셔야지요. 아니 좀 더 기다려봐. 또 기다려서 뭐 해야 돼? 보석 보고 있어 그래. 보석 봐. 아니 그 보석을 한 개를 계속 보는데 뭐 아무런 진전이 없잖아요. 짜증이 나. 에이. 그래서 야, 좀 더 봐라. 좀 가르쳐 줄게. 무려 한 달째가 됐어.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 그래서 일어서는 순간에 보석을 던지려고 보니까 보석이 색깔이 좀 달라졌어. 이상하네? 선생님, 다른 보석이지요? 아니, 똑같은 보석이야. 왜 다르지요? 그때 그 선생님이 그래. 이 보석은 빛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다 바뀌는 거야. 너가 못 봐서 그래. 이 보석은 잘 보면, 잘 관찰하면 너무너무 많은 변화를 주고 많은 너무 아름다운 모습을 많이 주는 거야. 됐어. 이제 내가 가르쳐 줄게.
똑같은 환경, 똑같은 걸 보라 그럴 때 얼마나 짜증나겠어. 그렇죠? 그때 그 일상에서, 요셉으로 얘기하면 감옥 그 일상에서, 나로 얘기하면 가정과 교회와 그 일상에서, 여러분들 직장과 여러분 사람들 매일 다른 만나나, 여러분 만나는 사람들이 정해져 있어요. 직장, 가정, 그리고 몇 사람. 그 반복된 일상에서 새로움을 볼 때, 그 반복된 일상에서 희망을 노래할 때, 그 반복된 일상이 지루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새 일을 볼 때 하나님께서 됐어 라고 말씀하신다. 근데 우리는 우리가 때를 정해. 여기까지 더 이상 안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일하신다. 일찍 오시는 법도 없어요. 늦게 오시는 법도 없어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신다. 그러면 내게 주어진 가정에서, 내게 주어진 일터에서 주의 역사를 새롭게 볼 때 하나님께서 됐어 라고 말씀하신다. 그때까지 기다리셔. 기도하지 않고선 기다릴 수가 없어. 말씀을 묵상하지 않고는 기다릴 수가 없어요. 내 마음, 내 인식, 내 생각의 폭을 넓히지 않고서는 기다릴 수가 없어요. 그 말은 내가 성장하고 내가 성숙해지지 않으면 기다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일상에서 내가 성숙하고 성장해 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새 일을 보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됐어 라고 말씀하시고 이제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실 거예요. 축복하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꿈을 꾸시기를 원하고 그 꿈을 이루시기 위해서 오늘 말씀처럼 늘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주어진 환경 속에서 믿음으로 반응하시고 특별히 영적인 관점에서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보며 하나님께서 됐어 할 때까지 그 일상에서 하나님의 새로운 일을 보며 하나님의 역사를 보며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